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2장부터 6장까지의 말씀은 예레미야가 예언자로 부름받아서 활동하던 초기의 시기, 곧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기 직전에 있어졌던 많은 일들에 대해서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기본적으로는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하였다 하는 내용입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하고 광야의 길을 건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저들을 정착시키고 그들로 하여금 좋은 것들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기보다는 오히려 그 땅의 소산을 바알이나 우상들이 준 것으로 착각하고는 바알이나 우상 숭배의 열심으로 그들을 섬겼던 것이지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귀한 땅을 더럽혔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러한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 가운데에 중요한 것은 여기 그들을 옳은 길로 인도해야 할 지도자들이 먼저 병들었기 때문이라 하는 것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곧 8절에 보시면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제사장들이 마땅히 하나님을 또한 선포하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또한 온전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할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다루는 사람들은 나를 알지 못한다. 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율례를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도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율법사 역할을 하고 있었다. 관리들도 반역하고 선지자들은 오히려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느니라. 곧 지도자들의 이러한 허망함과 영적인 흐려짐으로 말미암아 온 백성도 또한 이와 같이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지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가 뭐냐 하면 바로 우상 숭배의 범죄입니다. 참되신 하나님을 무력한 우상들과 바꾼 것은 용서할 수가 없는 것이라 이어지는 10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 주는 것처럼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리라 하는 말씀을 오늘 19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앗수르로부터 패배를 당하고 바벨론으로부터 또한 패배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죄가 악이 되었기 때문이라. 그 악이 너를 징계한 것이고 너의 그 반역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희를 책망하고 있는 것이다. 곧 너희들이 심은 죄와 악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리라고 하는 말씀과 또한 사람이 악을 범하였으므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는 내용이 동일하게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상을 숭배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그 죄와 허물을 지적할 때에 사람들의 반응은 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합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 백성들이 반항하더라 하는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여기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하느냐면 하나님의 이러한 선포에 대해서 반항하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리고는 이 반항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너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아니면 아무리 좋은 비누로 목욕한다 할지라도 그 죄는 씻어지는 것이 아니다. 결국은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하는 가만히 그들의 행동을 바라보면 이성과 지각을 잃어버렸구나. 신앙을 잃어버린 것도 물론이거니와 이성도 잃어버리고 지각도 잃어버렸구나. 자기가 어떻게 그곳에서 살게 되었는지, 이곳까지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전혀 알지도 못하는 그러한 상태에 빠져들어서 결국은 산과 나무와 돌로 자기들을 위해 신들을 만들고는 그것에 숭배하고 섬기는 어리석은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성의를 지키고 하나님 앞에 나와 매 주일마다 예배하도록 하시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오늘의 나를 있게 하신 분이 곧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늘 기억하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또한 담겨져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매 주일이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은총을 생각하며 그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자녀로서의 온전한 삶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잊지 말아야 할 은혜들도 많지요. 부모의 은혜를 잊지 않는 것, 또 나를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 선생님과 주변의 좋은 사람들, 그 만남의 좋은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는 것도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어지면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지고 받게 되어지는 은혜도 자연스럽게 생각나고 그 은혜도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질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에 세밀하게 역사해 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오늘도 지금까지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해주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음을 믿으며 새로운 날을 힘있게 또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 가운데 산소망으로 새날을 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만히 묵상하면서 지금까지 세밀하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면 언제나 마음이 따뜻하고 미소 짓게 되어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기억을 되살릴 때 얻게 되어지는 또 하나의 큰 힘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어렵고 속상한 일을 생각하면 마음도 무거워지는데 은혜를 생각하면 얼마나 따사로운 햇살 아래 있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활짝 펴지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 어려운 때를 지켜나오게 하시고 힘든 시간을 지나오면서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의 내가 있음을 기억하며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복되고 거룩한 주님의 날을 예비해야 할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과 생각을 온전하게 하게 하여 주시고 잊혀졌던 성도들을 문안하며 또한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준비되어지는 한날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결혼을 하는 귀한 믿음의 청년도 있습니다. 결혼식을 준비하고 행하는 모든 가족의 일들 가운데에 하나님 세밀하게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랑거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오늘 <clears throat> 비가 오고 눈이 오는 날씨 가운데에서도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미끄러지거나 자빠지는 사람 없도록 주의 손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안전하고 복된 날 되어질 수 있도록 세밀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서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욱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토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